안녕하세요. 현주는 현재 현주입니다. 마음은 어디라도 가고 싶지만 아직은 모든 것이 새로운 캠니니의 초보 차박으로 어렵고 쑥스럽고 두렵고 하는 마음으로 매번 망설이다 포기하고 또 포기하고 그러면서 아까운 시간은 흘러가고 아직은 하나하나 무엇을 하더라도 눈치 보며 망설이고 몇십 번의 고민과 몇 날 며칠의 연습으로 여행을 떠나고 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. 답답하고 어리숙하게 보여도 예쁘게 봐주세요. 댓글로 응원의 글도 보내주시면 더 감사하고요. 오늘의 목적지, 저에게 쉼의 자리를 내어줄 쉼터에 도착했어요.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서 오늘은 일찍 빠르게 세팅을 했어요. 음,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커튼 제가 리폼했어요. 너무 만족해요. 예쁘죠? 그런데 역시 초보 차박러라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. 주차장에는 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제가 주차장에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관리위원이 철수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지금 철수하고 있어요. 아휴, 처음부터 관리사무소에 여쭤보고 쳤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. 그죠? 빨리 정리하고 또 자리 찾아보도록 할게요.
다음 장소로 이동했어요. 너무 좋죠? 이번에도 빠른 세팅. 거의 끝난 것 같아요. 저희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. 어때요? 여러분이 보시기에 조금 감성 있나요? 자, 쉬는 타임에 맥주 한 잔으로 목도 축이고 잠깐 쉬어가요.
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, 저는 다이소 덕분에 오늘 캠핑을 아주 잘할 것 같아요. 모든 것이 다 다이소 덕분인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 산 모기향, 다이소에서 산 테이블 매트, 다이소에서 산 조명, 랜턴, 다이소 제품 추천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많은 도움 받고 있어요.
드디어 드디어 저도 불멍을 합니다. 왜 드디어냐고요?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망설이고 망설이고 그런데 오늘은 정말 정말 제대로 불멍을 즐기는 것 같아요. 정말 좋아요. 불멍 앞에서의 라면 먹방이라 여러분 한번 감상해 보세요. 저는 오늘 차박이 세 번째 차박이거든요. 만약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 저같이 이렇게 저는 정말 초보잖아요. 음. 근데 저하고 똑같은 초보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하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나서 저처럼 그러셨던 분이 있다면 제가 많이는 안 해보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. 그냥 감히 말씀드리자면 그냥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냥 조용한 곳에, 처음에는 저도 그랬어요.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했거든요. 혼자 조용히. 지금도 그래요. 지금도 사람 많은 데 가면 좀 그렇긴 해요. 그래도 같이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너무 힐링이 돼요. 그 힐링으로 또 살아가고요. 밤사이 비가 좀 내렸어요. 그런데 감쪽같이 속게 만들어준 다이소 암막 커튼 또 깨알 홍보합니다.